2탄입니다. 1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지금 엄청난 위기예요. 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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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기. 하고 공격, 공격, 공격. 안돼, 안돼. 이렇게 팀킬도 돼요. 팀킬도. 안돼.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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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와, 공격, 공격, 공격. 어다다다다다다다타, 타, 다다다타. 하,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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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아, 이렇게 팀킬도 돼요. 아, 하지만 저 죽었네요. 아, 좋습니다. 괜찮겠죠? 이번에 이 단무지 같은 애를 해볼게요. 다른 캐릭터는 아직 다 개발 중이라고 돼 있어요. 자, 일단 단무지하고 저 전사만 할 수 있습니다. 자, 스타트. 스타트 하려면 저 검은색 버튼 보이는데 그걸 누르면은 됩니다. 자, 됐다. 저기 찍고 올까요?
Bỏ đồ vô về cho Umabachi.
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르다고 했죠? 다시 여기로 갑니다. 진짜 얘네들은 진짜 완전 대단해요. 어떻게 덤블링을 여기서 이렇게 달리면서 할 수 있지?
민수야!
왜요? 잠시만요.